사회복지법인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구립상림도서관입니다.
이번 주에는 생태 특화 프로그램으로 단풍 정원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생태 특화 도서관인 구립상림도서관에서는 가을철 단풍을 주제로 가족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생태 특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웃음이 가득했던 생태 특화 프로그램 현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생태 특화 프로그램답게 먼저 그림책으로 단풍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다육식물에 대해 배워보았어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육식물을 화분에 직접 심는 활동을 해요.
알록달록 다육식물을 함께 심으니 진짜 단풍숲 같아요.
가족과 함께 만든 소중한 다육이를 감상해볼까요?
오늘 프로그램이 어땠는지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오늘 화분 꾸미기에서 재밌었어요.
다육이들이 색깔이 알록달록 해가지고 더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타났던 것 같고 되게 행복하고 만족해 하시니까 저도 감사했습니다. 저도 힐링됐고 참여자분들도 힐링돼가지고 즐거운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이상으로 알차고 즐거웠던 생태 특화 프로그램 소식이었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구립상림도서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